안녕하세요. 피피채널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다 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말하는 진리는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진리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왜 예수님이 진리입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참 구원자가 참 구원으로 인도하는 유일한 이치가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요, 유일한 구원의 진리가 되시는 겁니다. 그 다음 어, 여기서 말하는 영은 두말할 것 없이 성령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선 성령을 가리켜 진리의 영이라고 말해요. 성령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이자 진리이신 예수님의 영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고 믿는 자들을 끝까지 하나님 안에 있게 하여 천국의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자, 그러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뭘까요? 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유일한 구원자로 확실히 믿고 인도하시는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성령 충만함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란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과 그 믿음에서 나오는 생각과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어, 이렇게 예수님을 유일한 구주로 믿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성령 충만한 마음과 삶으로 드리는 예배를 원하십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지역은 사마리아 지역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가려면요, 이 중간에 있는 사마리아를 통과해야만 했어요. 그래야지만 직선거리로요, 빨리 좀 더 수월하게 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를 통과하지 않고요, 사마리아를 돌아서 더 먼 길로요, 갈릴리로 갔습니다. 그리고 갈릴리에 있는 사람들도요, 사마리아를 통과하지 않고 이렇게 먼 길을 돌아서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냥 사마리아 가운데에 있는 사마리아를 통과하면 직선거리니까 더 빠르고 수월하게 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 이유는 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요, 그곳에 사는 사람들을 부정하게 여기고 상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우물가에서 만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제가 요한복음 사 장 구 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사마리아 여자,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아멘. 유대인들은 왜 사마리아인들과 상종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 이유는 사마리아인들은요, 이방인들과 피가 섞인 혼혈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모든 생물을 열여덟 개의 등급으로 나눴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낮은 등급이 뭔지 아십니까? 이방인이었어요. 이방인들은요, 자기들이 기르는 가축보다도 더 낮은 존재였습니다. 이는 자기들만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거룩한 민족이라 생각하여 다른 민족을 무시하고 그리고 어, 멸시하였던 그들의 교만이 만들어낸 결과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먼저 선택하셔서 그들에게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선교하라고 하셨는데 이스라엘은 그렇게 하지 않고 자기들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특권의식을 가짐으로요 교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을 하찮게 여겼어요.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무시하고 상종하지 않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요, 자기를, 자기들과 같은 동족으로 여기지 않고요, 이방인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사마리아는 예전 북이스라, 예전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었던 시절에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였습니다. 근데 북왕국 이스라엘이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우상숭배를 하게 되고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앗수르라는 나라에 멸망을 당하게 돼요. 이때 앗수르는 이스라엘의 단결과 그로 인한 반란을 막기 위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멀리 해외로 이방 나라로요 이주시키고 또 다른 나라에 멀리에 있는 다른 나라에 있는 사람들을 강제로 또 이스라엘에 와서 살게 합니다. 그러므로 민족과요 문화를 섞어버려요.
멀리 이주됐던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곳에 오랫동안 살면서 그곳 사람들과 결혼해서 민족이 섞이게 되고, 또 이스라엘에 살던 사람들도 이주해, 이주해온 다른 나라 사람들과 살다 보면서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피가 섞여서요, 이방인들과 혼혈 민족이 되어버렸습니다. 반면 남유다 사람들은 본인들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자기들은 그 안에서 집단 공동체를 이루, 이루면서 유대인 혈통, 유대인의 혈통을 잘 지켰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기들과 다르게 이방인들과 피가 섞인 사마리아인들을 이방인 취급하며 부정히 여기고 상종하지 않았던 겁니다. 이러한 이유로 유대인들이 바벨론에서 귀환한 후에 무너진 성전을 재건할 때 사마리아인들이 도와주겠다고 말하거든요. 근데 거절을 해요. 그리고 성전이 다 지어지고 나선 사마리아인들이요, 여기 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그러면은 사마리아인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성전을 지어야겠죠. 못 오게 하니까요. 그래서 사마리아 지역 부근에 살던 사람들은 어, 자기들만의요 성전을 짓고요, 그때부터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관계 속에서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은 서로 자기들이 지은 성전이 정통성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주장하며 어, 다투었고요. 그 갈등의 골은 더욱 깊어져만 갔습니다. 이러한 배경 때문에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에서 사마리아 여인이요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아멘. 여기서 말하는 산은 사마리아인들이 성전을 세운 그리심산을 뜻합니다. 그렇게 이 말은 우리 사마리아인들은 이 그리시, 그리심산 성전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유일한 성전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유일한 성전이라 말하더이다. 대체 어떤 게 진짜 성전입니까? 당신이 좀 알려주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이 여인의 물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세요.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제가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그리심산 성전도 아니고 예루살렘 성전도 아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것이다. 아멘. 여인의 물음에 예수님은 전혀 다른 대답을 하십니다. 진짜 중요한 건 예배드리는 장소가 아니다. 사람들은 예배드리는 장소를 중요시 여겼지만 예수님은 진짜 중요한 것은 예배드리는 장소가 아니라고 말씀하세요. 어디서가 아니라 진짜 중요한 것은 어떻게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는 어디서 예배 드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유일한 구원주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드리는 예배, 그런 삶으로 드리는 예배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예배 드리는 장소가 아니고요. 우리의 믿음과 그에 따른 마음과 행동이에요. 내가 예수님을 유일한 구주로 믿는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는지, 성령 충만함으로 예배 드리는지, 그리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있는지. 이게요, 이런 것들이 진짜 중요한 것들이에요. 우리는 등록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도 있고 또 상황에 따라 다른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출석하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면 너무 좋지만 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지금과 같이 코로나로 인한 문제가 생긴다면 교회가 아니라 각자 있는 곳에서 집에서도요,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수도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어디서 드리느냐가 아니에요. 어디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드리느냐입니다. 유일한, 유일하고 완전한 구원자인 예수님을 향한 내 믿음의 확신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 충만함으로 드리는 예배, 그러한 삶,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예배 드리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이렇게 어디서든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자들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진정한 예배자입니다.